안녕하십니까? 미주 한인 시니어 건강지킴이 내과 전문의 김민성 원장입니다. 간암은 사회경제활동의 주역인 사십 대, 오십 대 중년 남성을 위협하는 대표 질환입니다. 특히나 한국인 분들 중에서는 비형 간염 만성 보균자가 많으시고 간암 조기 발견이 어려운 탓에 여전히 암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간암은 만성 바이러스 감염, 간경화 등 이미 간질환이 있던 환자에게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관건입니다. 오늘부터 몇 번에 걸쳐 간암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간암 검진이 있습니다. 간암은 조기 검진을 통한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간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만성 간염 바이러스라든지 간경화의 단계에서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암이 생길 위험이 높은 사람은 증상이 없더라도 주기적으로 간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 간염의 면역이 있는지 간경화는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염 보균자의 경우 검진은 매년 두 번, 육 개월에 한 번으로 반복해서 받는 것이 좋은데요. 이 간격이 육 개월 이상으로 길어지게 되면 간암의 조기 발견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주를 즐기시는 어느 한 육십 대 환자분께서는 매년 간과 위, 폐 검사 등의 건강검진을 받아오셨다고 합니다. 이미 간염 보균자이심에도 술을 드셨기 때문에 항상 매번 주의를 받으셨습니다. 어느 날 심한 구토와 위경련, 소화불량, 복부 팽만 등이 며칠간 지속되어서 건강검진을 다시 받은 결과 간경화 소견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발생할 수 있는 간경화를 주의하시고 간암을 초기에 발견할 수 있다면 오 년 생존율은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간경화가 의심된다면 간암 검사 또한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점은 간염 백신에 대한 것입니다. 이미 간염 보균자이신 경우 금주 금연을 해야 하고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하셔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형 간염 항체가 없는 사람은 비형 간염에 대한 예방접종 백신을 맞아야 하며 C형 간염의 경우 아직 예방접종이 없으므로 평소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칫솔, 면도기, 손톱깎이 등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 전파될 위험이 크며 성적인 접촉으로도 전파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한 간을 위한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인 여러분들께서 모두 건강하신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 한인 시니어 건강지킴이 내과 전문의 김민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